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2월 3주차에 등장한 패키지 가성비 분석 영상이고요. 주말 한정 제작이랑 같이 해서 보도록 할 거고, 이번에 새롭게 전설룬 제작도 한정 제작으로 나오게 됐어요. 네, 그런 것들 다 살펴볼 거고요. 주말 한정 제작부터 어떤 것들을 만들 수 있는지를 보면, 제작의 서버 한정 들어가서 주말 특별 제작을 들어가 보면은 드다랑 뽑기팩 100개씩이랑 상급 룬 변환석, 그리고 에카 세트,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할 수 있게끔 한정 제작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에카 세트 같은 경우에는 뭐 제작 확률이 1%기는 한데 기대값상으로 대략 300개 정도 들어가는 상황이다 보니 실제로 거래소에서 구매하는 것보다는 저렴하긴 한데 각인이라는 게 문제죠. 만들어 봐야 거래가 안 된다. 요게 이제 문제점이기 때문에 제작을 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룬 패키지가 훨씬 좋기 때문에 굳이 안 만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거는 아마 만드실 분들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서버 한정의 무기방어구 장신구 쪽에 보면은 최상급 룬 변환석을 276개의 물약을 이용해서 10%의 확률로 제작을 할 수 있게끔 제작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사실상 거의 라인형들 아니면 거의 안 만들 제작이라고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관심은 안 두셔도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추가된 게 한정의 장비 N 상자 쪽에 들어가 보면 5짜리 수정을 180개의 수정으로 만들 수 있는 제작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팔아먹고 있는 패키지랑 좀 연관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이번에 나온 현금 패키지를 좀 봐야 돼요. 상점의 패키지에 아덴성 상인의 교역품이라고 해가지고 수정 20개랑 드다 300개 끼워주는 패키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다 사게 되면은 160개의 수정 상자가 생기게 되고요. 20개만 더 추가적으로 구매를 하면은 5짜리가 확정적으로 제작이 되는 그런 상황이라 가지고 얘네들이 그런 한정 제작을 만들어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 녀석부터 한번 가성비를 조금 따져볼 건데, 수정 같은 경우에는 장비 탭에 들어가 보면 한 개에 240원이고 11개에 2,400원입니다. 그래서 이제 수정 한 개 가격이 뭐 나누기를 해보면은 218.181818 이렇게 나오니까 개당 220원이라고 가정을 하면은 딱 맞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220원짜리가 20개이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4,400 다이아 가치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드다 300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원래 제가 계산을 했던 거는 일반의 드다 상자 기준으로 계산을 했었는데, 일단 저 드다 100개 같은 경우에는 보너스 아이템을 주지 않기 때문에 100개당 1000다이아 정도로 계산하는 게 맞겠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네, 마찬가지로 이번부터 가성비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드다 300개면 3000 다이아 가치예요. 그래서 합계를 매겨보게 되면은 7400 다이아 가치를 가지고 있고요. 판매 가격이 55,000원이기 때문에 7400을 2000으로 나눠주게 되면 3.7배 효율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등급상으로 따졌을 때에는 하타팩 등급이 나오게 되는데요. 수정이 정말 엄청나게 필요하신 분들 아니면 굳이 구매하실 이유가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는 패키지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볼 패키지는 다이아 패키지인데요. 이번에 듀페리온 패키지라고 해가지고 명예코인을 좀 주는 패키지가 나왔습니다. 구성품을 보게 되면 상급 축복가루 상자 2개 하고요. 최상급 팩 하나하고 코인 상자 5개 하고 증표 하나를 주고요. 이 증표 이거 계속 지금 나오고 있는 모습이 확정 제작할 수 있게 영웅을 좀 자꾸 확정 제작할 수 있는 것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요건데 영웅카드 선택 상자라고 해가지고 8개짜리 이거 100% 확정 제작이고, 얘 같은 경우에는 20% 확률 제작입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경비병이나 나발시어 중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골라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녀석이기 때문에 뭐 이거 하나만 만드시는 분들도 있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실패했을 때 스페셜 뽑기권을 따로 주기 때문에 그냥 요거 4개 돌려가지고 가시는 분들도 있고 다양하게 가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4개 돌려가지고 싹 다 실패한 적이 워낙에 많아가지고 뭐 어떻게 할지 또 좀 고민이 되는 상황이지만 어쨌든 간에 지속적으로 확정 영웅을 팔고 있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전설 도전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전변도 좀 많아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과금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로 좀 도전을 많이 하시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자, 어쨌든 간에 이제 이 녀석에 대한 가성비도 한번 따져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 최상급 팩 같은 경우에는 늘 그렇듯이 희귀 한 장 가치니까 1428 다이아 가치를 가지고 있고요. 상급 가루상자 같은 경우에는 한 개당 물약 약 9개씩, 그래서 물약이 18개이기 때문에 18 곱하기 68 해주면 1224 다이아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인 상자 5개 같은 경우에는 물약 가치로 60개 가치를 가지고 있으니까 4080 다이아 가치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증표 하나, 뭐 똑같이 코인 상자 하나 가치이기 때문에 물약으로 따지면 12개, 816 다이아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합계를 좀 매겨보게 되면은 7548 다이아 가치를 가지고 있고요. 구매 가격인 2000 다이아로 나눠주게 되면 3.77배 효율이 나오게 돼서 등급으로 따지면 하타팩 등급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그저 그런 패키지인데 이제 코인 상자를 또 5개 주는 패키지이기 때문에 코인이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구매해가지고 코인 확보하셔도 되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명예 코인이 일단 신화 스킬 도전할 정도 물량인 뭐 650만 개 정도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변신 코인 쪽으로 좀 가지 않을까 싶어요. 신화 변신 뽑기를 좀 본격적으로 도전해 볼 예정이어가지고 그렇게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림리퍼 발록에 나온 거는 그냥 그 서버에서 주는 최상급 팩이 신비팩 2개로만 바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물약 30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아로 따지면 2040 다이아 가치고요. 상급 가루상자 2개는 위에와 동일한 가성비를 가지고 있고, 코인 상자도 똑같은 가성비를 가지고 있으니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증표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니까 복사 붙여넣기를 하게 되고, 이제 계산을 해보면은 8160 다이아 가치를 가지고 있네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구매 가격인 2000 다이아로 나눠주면은 4.08배 효율이 나와서 등급으로 따지면 평타팩 등급 정도의 가성비인데, 사실상 그냥 위에 거랑 아래 거는 뭐 똑같은 거다라고 얘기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번에 증표 가지고 포노스 엘모어 성지 가디언 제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확정 영웅을 만드는 것도 좋지만, 만약에 이제 본인이 뭐 엘모어나 포노스 중에서 비는 것들이 좀 있다고 하면 이런 애들을 한 개당 한 개씩 만들어서 컬렉을 채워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아싸리 그냥 이걸로 희귀 8장 받아가지고 영변 도전해도 되고, 뭐 그게 좀 안 나올 것 같으면은 그냥 확정 제작하시고 뭐 그런 식으로 조금 이제 선택의 폭이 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요새 이제 대규모 업데이트가 다들 예상을 하기를 3월 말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즘 뭐 별다른 업데이트가 없죠. 아마 3월 초순 정도에 떡밥 날리고 사전 예약하고 그 다음에 말일 정도의 업데이트를 본격적으로 진행해서 뭐 특정 클래스에 대한 리부트를 진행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는데, 요새 좀 게임이 많이 루즈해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도 좀 어떤 것을 다시 좀 마음 잡고 해볼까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상황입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형들이 또 어떤 컨텐츠 보고 싶으신지 댓글로 남겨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꼭 한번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패키지 가성비 보는 것도 이게 사실 의미가 있나 싶어요. 그냥 어차피 필요한 거 있으면 사고 필요 없으면 안 사고 하는 건데, 요새는 필요한 것도 잘 안 사는 시대가 돼버려가지고 돈을 뭐하러 쓰나, 돈 쓸 돈 아껴가지고 나중에 캐릭 사오지 이런 마인드들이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그래가지고 요즘은 좀 현타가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내가 이 캐릭에다가 계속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는 게 맞나? 그런 좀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드네요. 그래서 네, 하여간 뒷부분에 살짝 푸념도 좀 해봤고요. 네, 오늘 영상 이렇게 또 봐주셔가지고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도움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 안녕히 계세요.